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자, 이번에는 이제 미자에 대한 얘기를 해봅시다. 미자는 기토에서 나온 거죠. 기토에서 나온 글자가 축하고 미토 두 개가 있어요. 자, 기토는 하도 중앙에 위치한 5점을 상하로 포용한 구심의 토죠. 십기토죠. 미토는 상위 5점에 해당되는 기토로서 화의 분산을 구심체로 끌어들여 조화해서 만물을 성숙하게 하는 토다. 여름에 식물이 성장하여 지엽으로 분산되었던 전기를, 에너지를 결실로 수렴하여 맛을 들게 하고 살을 찌게 한다. 이게 사오미라는 이 계절이 되면은요, 사는 여름의 시작이고 오는 가장 뜨겁고 가장 뜨거운 햇빛이 쨍쨍해야만이 과일이 잘 익죠. 근데 미토는 마치 이게 숙성시키는 거예요. 뜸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월이 가장 뜨거워요, 실제로. 뜨겁기도. 한낮에도 오시가 뜨겁겠어요? 미시가 뜨겁겠어요? 미시가 더 뜨거워요. 그렇죠? 미시면 1시에서 3시인데 이게 지열이 올라올 때거든. 그래서 이 미라는 글자는 이 맛하고 관련 있는 글자예요. 그래서 이 미자에다가 앞에다가 입구자를 써놓으면 만미자가 되잖아요. 그렇죠? 사주에 미토가 있는 사람 치고 입맛 안 까다로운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음식 솜씨가 있든지 맛있는 건 좋아합니다. 분명히. 이게 미토는 이런 글자에서 나왔다는 거죠. 이 미토가. 요건 뭐냐면 이렇게 늘어진 모습이죠. 나무가. 나무가 늘어져 아래로 처져 있는 모습. 이게 미토다. 이게 왜 처져요? 익으니까 이제 이렇게 축 늘어지는 거죠. 축토는 수를 조화하는 반면 조화. 축토는 해자축인 해서 해자축을 인으로 연결시켜 주는 게 축토라고 그랬죠. 그렇죠. 근데 이제 미토는 화의 생을 받아서 토를 조화해서 다음에 금으로 연결해 준다는 거예요. 자, 사오미, 그 다음에 신유술이죠. 그러니까 사오라는 불을 미토가 받아서 토, 금에서 금으로 연결해 준다는 거죠. 예. 그런 이게 보면은 진술축미에서 진 같은 경우는 잘 봐요. 목이죠. 인묘는. 인묘는 목이죠. 그 진은 토죠. 그런데 화죠. 그러면 목, 토, 화. 뭐가 좀 상생의 순서가 안 맞죠.
그런데 미토만 맞아. 미토만. 미토는 사, 오, 화에다가 미토에다가 금이니까 화생토, 토생금 순서가 맞죠. 그 유일하게 순서가 맞는 게 토예요. 그래서 토 중에 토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토 중에 토다. 토의 역할을 제대로 하는 거는 미토다 이거죠. 자, 이 미토는 옛날 글자가 이렇게 생긴 데서 나온 거고요. 자, 해묘미는 삼합 목국입니다. 해묘미 세 개가 모이면 목국이 되는데, 해라는 글자는 목의 장생지, 해는. 그 다음에 묘목은 목의 제왕지, 미토는 을의 묘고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리 방금 이상태 선생님 사주를 보니까 신해일주였고요. 여기에 을미, 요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사주에. 응? 그러면 이게 일주가 신금이잖아요. 신금. 그러면 돈이 뭐가 되냐면 재가 돈이 되죠. 재. 그러면 금의 재는 목이죠. 그 목이 돈이란 말이에요. 목. 목. 그러면 여기 을목이 하나 있죠. 을목. 이거는 해수죠. 이거는 미토죠. 그리고 이거는 을목이죠. 그러니까 돈 이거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해라는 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목의 장생지야. 목의 장생지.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 목은 재란 말이에요, 재. 이게 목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목의 장생지. 돈이 생기는데 요거는 목의 고. 그러니까 돈 창고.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 여기도 돈이고 여기도 돈이고 여기도 돈이에요. 그 돈이 이런 사주들이 은근히 돈이 있는 사주라고 그래요. 감춰져 있는 돈. 예. 그래 돈이 요거밖에 없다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요 속에 다 숨어 있는 것도 돈이다. 그래서 이 사주를 잘 보는 거는 지장간에 대한 얘기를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해를 보고 이건 물, 이거는 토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속에 목도 들어가 있고 물도 들어가 있고 토도 들어가 있고 이 속에는 토도 들어가 있고 불도 들어가 있고 이게 지장간의 글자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원리를 보면 천간 기토의 진리를 이어받은 거고요. 자영은 여름에 탄소 도화작용으로 생성된 전기를 수렴하여 아래로 처지는 거죠. 목자에 이제 이 목자에다가 금을 하나 더 한 거잖아요. 그 무슨 얘기냐면 목기가 계속 올라가는 건 이제 그만 올라가, 이제 익어서 이제 열매로 내려가야 돼. 그래서 무한상승을 억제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의미는 화의 분산을 구심체로 끌어들여 좋아하여 만물을 성숙해 한다. 금을 채생하는 역할을 한다. 토생금 해주니까.
함으로써 토 중에 토라고 그러고 여름에서 가을로 연결해 주죠 또. 그렇죠? 진술충미는 계절 사이에 다 들어가 있는다고 그랬어요. 실제로 이 희한한 게 있죠. 진술충미 계절에 어르신들이 잘 돌아가세요. 그 계절에. 이 변환하는 계절 있죠. 그때가 이제 잘 돌아가시죠. 예. 자, 화의 기세 발현비 변화, 목고죠. 목고. 그래서 목의 정기가 최종적으로 보관되는 거다. 왜 사오미가 목고냐면 그 다음이 신유술이라는 금국으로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목이 일로 가면 다치잖아요. 금한테 가면. 그러니까 미토에서 목을 딱 저장해 두는 거죠. 저장해 뒀다가 신유술이 끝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뭐가 시작돼요? 해. 이때 다시 목을 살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 묘에 가서 이제 가장 목의 기운이 강해지고. 그 원리가 그렇게 되죠. 살렸다가 가장 강해졌다가 보관하고. 이걸 계속 계절마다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